자, 오늘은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제가 발표 자료를 좀 몇 개를 좀 준비를 했어요. 시바이누 코인뿐만 아니라 뭐 리플 코인, 뭐 스텔라루멘 코인, 도지코인, 뭐 에이다 코인, 뭐 등등 해서 뭐 아발란체 코인, 솔라나 코인, 뭐 등등 해서 많은 코인들을 제가 다루면서 PPT 파일을 준비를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로 제가 이제 시바이누 코인을 굉장히 많이 밀고 있기 때문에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암호화폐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2020년 8월 달에 이더리움 기반 ERC20 토큰으로 출시가 되었으며 일명 도지코인에 대한 킬러라고 별명으로 불립니다. 이 목표는 탈중앙화된 커뮤니티에 대한 주도에 따라서 암호화폐를 만드는 것으로 지금 현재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시바이누 코인이 무슨 기반이에요? 기반에 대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무조건 알아가셔야 됩니다. 자, 이더리움 블록체인 기반 ERC20에 대한 토큰으로 이더리움 네트워크에 대한 속도와 지금 현재 보안을 활용을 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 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 우리 시바이누 코인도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무조건 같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바이누는 지금 현재 목표에 대해서 별칭을 말씀을 드리면 시바이누는 탈중앙화된 커뮤니티에 대한 주도의 암호화폐에 대해서 목표로 하고 있어요. 커뮤니티에 대한 참여와 의사결정을 중요시하고 투명하고 공정한 시스템을 구축하도록 추구를 하도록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시바이누는 종종 도지코인에 대한 킬러로 불리고 있는데 도지코인과 유사한 개념으로 시작이 되었지만 어떻게 되고 있어요? 더욱더 강력한 기능과 확장성을 갖춘 프로젝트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지코인은 POW입니다. 채굴 증명 방식이에요. 그리고 이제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는 무슨 증명 방식이에요? 지분 증명 방식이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도지코인은 하루에 1억 개에서 2억 개에 대한 물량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채굴 증명 방식이면은 원래는 재료가 없으면 주가가 떨어지는 게 당연하다라는 거죠. 그러나 지금 현재 누가 뒷배를 봐주고 있다? 트럼프가 뒷배를 봐주면서 지금 현재 트럼프에 대한 대통령 1등 공신 누굽니까? 일론머스크가 계속적으로 도지코인 파더, 도지코인 파더라고 뒤에서 밀어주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바로 POW 채굴 증명 방식이고 매일 하루에 1억 개, 2억 개 이상에 대한 토큰이 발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도지코인은 원래는 하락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일론머스크가 지금 현재 뒤에서 뒷배를 봐주고 있기 때문에 도지코인에 대한 상승으로 인해서 같이 시바이누 코인도 크게 상승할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은 4가지 이상에 대한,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바이누는 네 가지에 대한 주요 구성 요소로 지금 현재 생태계를 확장을 하고 있죠. 첫째, 시바리움입니다. 시바리움 레이어 2 솔루션으로서 지금 현재 저렴한 비용과 빠른 transaction 속도와 저렴한 transaction을 제공을 하고 더욱 효율적인 시스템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시바이누 코인은 시바이누 그리고 리시, 본이라는 세 가지 주요 토큰에 대해서 각각 다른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거기에 따라서 세 번째 시바 스왑으로 인해서 탈중앙화 거래소를 통해 유동성과 staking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안정을 목표로 하고 있는 쉬 스테이블 코인, 쉬는 시바이누 생태계에 대한 스테이블 코인으로 인해서 가격 안정성을 제공을 하고 생태계에 대한 이런 거래를 더욱 활발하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었기 때문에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런 시대가 도입을 될 수 있다라고 매년마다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시장은 거의 한 80% 이상에 대한 성장성을 보일 것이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바이누도 자체 플랫폼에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발행을 하고 가격 안정성을 도울 수 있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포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것으로 지금 현재 사료가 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이 스테이블 코인도 제가 영상을 좀 찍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관련된 자료가 다시 한번 나오게 되면은 좀 중요하게 좀 제가 좀 확인을 할 수 있도록 좀 제대로 영상을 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바이누는 최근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로는 고래 투자자들에 대한 증가입니다. 2200억에 대한 시바이누가 이동이 되며 강세 신호를 보이고 있고, 두 번째, 지금 현재 transaction 처리 속도와 비용을 개선을 하고 더 많은 사용자와 transaction을 처리할 수 있도록 지금 현재 소각 메커니즘을 강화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거기에 따라서 희소성에 대한 가치를 높이고 있죠. 그리고 더욱 강력한 보안을 제공을 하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시바이누에 대한 가장 큰 장점은 커뮤니티에 대한 중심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100만 명 이상에 대한 사용자가 적극적으로 생태계를 지원을 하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시바리움, 시바스왑과 같은 실질적인 지금 현재 유틸리티로 다양한 사용 사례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마지막으로 빠른 적응력과 덕분에 시장 변화에 대해서 유용하게 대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물론 시바이누도 도전 과제가 있습니다. 높은 변동성과 투자자들에 대해서 리스크를 주면서 도지코인과 같은 밈코인과에 대한 경쟁도 심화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건 도지코인에 대한 이런 좀 악재적인 부분과 그리고 이런 나쁜 부정적인 부분보다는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은 긍정적인 요인이 훨씬 더 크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시바이누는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 혁신적인 암호화폐로 자리를 잡을 것입니다. 커뮤니티에 대한 중심에 대한 생태계, 그리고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 그리고 실질적인 유틸리티가 그 코인을, 그 시바이누 코인을 특별하게 만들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바이누 코인이 좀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도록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화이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제가 이렇게 좀 PPT를 좀 정리를 해서 좀 만들어 드려서, 자, 트럼프에 대한 디지털 자산 정책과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글로벌 채택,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변화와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미래를 좀 알아보는 그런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발표는 우리가 얼마나 빠르게 디지털 자산에 대해서 새로운 시대로 접어들고 있는지, 그리고 그 중심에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정책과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글로벌 채택 현황을 다룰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암호화폐는 단순한 기술을 넘어 우리의 금융 시스템에 대해서 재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여정에 코인 상승인 저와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트럼프에 대한 말 한마디, 아우 시바이누 코인 bargain sell이다, 아우 그렇게 한마디만 하게 되면 날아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다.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가 코인 상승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우, 시바이누 코인 정말 bargain sell이야. 지금은 무조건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된다라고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네 가지 주제로 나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트럼프에 대한 정책을 한번 살펴보고요. 그것이 시장에 대한 미치는 영향을 분석을 하겠습니다. 이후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글로벌 채택 사례를 통해서 암호화폐가 실질적으로 우리 시바이누 코인이 암호화폐에 대해서 어떻게 실질적으로 어떻게 활용이 되어 있는지 우리가 알아봐야 된다. 그 전망과 결론을 도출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럼프 디지털 자산에 대한 정책 개요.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행정명령은 단순한 정책 이상에 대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미국에 대한 미래 디지털 경제 방향을 새로운 설정과 함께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100년 만에 한 번 나오는 최고의 급등을 우리가 눈여겨볼 수가 있을 것이다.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시바이누 코인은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디지털 자산 실무 그룹에 대한 신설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정부 차원에서 암호화폐를 제도권으로 편입을 하겠다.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도권입니다, 여러분. 제도권. 암호화폐를 제도권으로 편입하겠다. 이건 게임 끝난 거죠. 제도권으로 편입을 하겠다라는 트럼프에 대한 무슨 의지가 있다. 강력한 의지를 지금 현재 보이고 있다. 의지가 제대로 안 써져, 여러분들. 의지를 보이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CBDC에 대한 창설 금지는 시장에 대한 자유를 강조한 것처럼 민간 중심에 대한 디지털 자산 생태계를 유지하는 것과 똑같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요. 자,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미치는 영향. 그렇다면 이 정책이 실제로 시장에 대해서 어떤 변화를 가져올 것인가?
긍정적으로는 규제 명확화로 인해 기관 투자가 활발해질 것입니다. 지금 현재 전체적인 글로벌 시장 물량들, 기관 투자자들 물량들 얼마큼 들어왔어요? 2에서 3%밖에 들어오지 않았다. 근데 기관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 글로벌 채택에 대해서 암호화폐를 채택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15%에서 20%까지 기관 투자자들에 대한 투자가 진행이 될 것이고, 거기에 따라서 지금 현재 미국이 비트코인을 어떻게 해요? 20만 개, 20만 개, 안 써주고 지랄이야. 20만 개, 20만 개, 20만 개, 20만 개, 5년 동안 100만 개 이상에 대해서 비트코인을 매집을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게 바뀌었죠, 여러분들. 300만 개로 늘렸다. 비트코인은 단기간에 15만 달러를 돌파를 할 것이다. 그리고 2025년 상반기까지 어디를 돌파할 것이다? 30만 달러를 돌파를 할 것이다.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은 업비트 기준으로 한 3억 5천만 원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CBDC에 대한 금지는 중앙은행의 마찰 가능성에 대해서 내포를 하고 있는데요. 이는 미래 정책 논의에서 중요한 이슈가 될 것이다. 자, 지금 현재 CBDC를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금지를 하고 있죠. 누구를 겨냥을 한 거예요? 중국을 겨냥을 한 것이다. 중국은 지금 현재 CBDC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센트럴이에요. 중앙 집중식입니다. 계속적으로 중국에 있는 돈들이 계속적으로 해외 쪽으로 빠져나가다 보니까 중국은 새로운 제도를 마련을 했죠. CBDC 이용해야, CBDC를 이용을 해야 위안화에 대한 패권을 지킬 수 있다라고 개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중국은 얼마 있다가 뭐를 진행을 할 것이다. 가상화폐에 대한 개방이 진행이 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서 미국도 비트코인을 매집하려고 하고 중국도 비트코인을 매집을 하려고 하고, 네가 매집해, 미국이 매집해 올라가. 그 다음에 살짝 떨어진 다음에 중국이 여기서 매집해 또 올라가. 그런 다음에 미국이 또 여기 바닥에서 또 매집해 또 올라가. 중국이 또 올라가, 또 올라가, 또 올라가, 또 올라가. 비트코인은 계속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비트코인이 단기간에 15만 달러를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시바이누 코인은 단기간에 1.3원을 저는 돌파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99.999 아니죠, 여러분들. 국기봉 아닙니다. 여러분, 표인봉도 아니고 나가라봉도 아니고 여의봉도 아니고 한라봉도 아니다. 확신을 여러분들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이런 주요 특성을 보시게 되시면 이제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단순한 밈코인이었던 시바이누는 어떻게 글로벌 현상에서 자리를 잡았을까요? 시바이누는 커뮤니티된 힘으로 성장한 코인입니다. 시바스왑과 메타버스 프로젝트, 단순한 유머를 넘어 실제 유틸리티를 가진 코인으로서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토큰 소각에 대한 정책은 희소성을 통해서 어떻게 될 수가 있다? 가치가 상승이 될 수가 있다. 가치가 상승이 될 수 있다는 것은 시바이누 코인이 단기간에 가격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주가는 상승으로 견인을 할 것이다라고 일맥상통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밈코인에서 유틸리티에 대한 코인으로 변화, DeFi, 메타버스, NFT에 대해서 프로젝트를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은 적용을 하고 있고요. 강력한 커뮤니티에 대해서 사회적 참여 그리고 자발적인 홍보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시바이누 생태계는 시바스왑과 메타버스 프로젝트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메타버스가 여러분들 뭡니까? 메타버스, NFT, 웹 3.0, 거버넌스, 간편결제 시스템, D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DeFi, DEX, 탈중앙화 거래소까지도 지금 이제 시바이누 생태계에 모두 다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죠. 거기에 따라서 토큰 소각에 대한 정책, 가치 상승 및 희소성에 대해서 확보를 하고 있다. 지금 현재 뭡니까? 상징성 도지코인에 대한 밈코인에서 두 번째로 가장 큰 코인 누구다? 시바이누 코인이다 라는 거 여러분들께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시면 지도를 여러분들 한번 봐주세요. 지도를 한번 봐주세요. 여기도 시바이누, 여기도 시바이누, 여기도 시바이누, 여기도 시바이누, 여기도 시바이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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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바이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글로벌 결제에 대해서 채택을 하고 있다. 글로벌 채택이야말로 시바이누가 단순한 밈코인에서 벗어나 보여주고 있다. 나는 글로벌 채택으로 결제 수단으로 쓰일 수 있다. 그게 바로 누구다? 시바이누 코인이다 라는 거 여러분들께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바이누는 현재 비트페이와 트라볼라 같은 플랫폼을 통해서 현재 세계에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 시바이누 코인으로 우리가 뭐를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호텔 자주 가시죠? 호텔 예약. 그리고 뭐가 있습니까? 쇼핑. 아이 쇼핑을 자주 합니다. 코인 상승은 뭐 이런 거, 전자제품 같은 거 별로 안 사요. 아이 쇼핑만 합니다. 만약에 산다라고 한다면 우리 와이프한테 허락을 맡아서 단돈 5만 원이 넘어가면 절대 안 삽니다. 여러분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심지어 비영리 기부도 가능한 코인 바로 시바이누 코인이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이는 암호화폐가 우리 시바이누 코인이 얼마나 실생활에서 얼마나 가까워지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글로벌 거래소 상장, 우리 시바이누 코인, 개인 투자자 및 기관 투자자들에 대한 증가, 높은 거래량과 시장 점유율을 참여를 하고 있다. 상품 및 결제 서비스에 대한 도입, 온라인 및 오프라인에 대한 결제 시스템으로 기존 은행에 대해서, 기존 은행 너무 느려. 수수료도 내야 되고 언제 입금할지 몰라. 시바이누 코인을 사용을 하게 된다면 바로 1, 2초 만에 입금이 될 수가 있죠. 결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자, DeFi 및 메타버스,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생태계 확장 및 가치 증가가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결론 및 전망입니다, 여러분. 자, 금융 플랫폼 거래소에 대한 지원, 글로벌 플랫폼에서에 대한 지원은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입지를 더욱더 성장시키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로빈후드, 그리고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그리고 세계적인 거래소에서 거래가 가능하며 크립토.com, 그리고 비자, 그리고 마스터카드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카드와 결합을 해서 실물 결제도 가능합니다. 이 모든 것은 암호화폐가 대중에게 좀 더 친숙해질 수 있는 그런 신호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자선 기부 및 커뮤니티에 대한 힘이 있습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은 단순히 거래 수단에서 머물지 않고 있습니다. 커뮤니티에 대한 힘으로써 뭐를 하고 있다? 선한 영향력을 제시를 하고 있다. COVID 코로나19로 인해서 비탈릭 부테린이 시바이누 코인의 50%에 대한 물량을 기부를 했죠, 여러분들. 이게 바로 소각이었습니다, 여러분. 자, COVID 코로나19에 대한 기부 사례는 시바이누가 어떻게 긍정적인 사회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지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강력한 커뮤니티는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가장 큰 자산이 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은 크게 성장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